오늘의 묵상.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맑은 가을 하늘 아래 평창의 산과 들은 하루가 다르게 풍요로운 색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는 온 세상을 뒤덮은 거대한 심판의 홍수와 그 칠흑 같은 절망의 물결 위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떠다니는 작은 방주의 모습을 묵상했습니다. 방주 안에서의 시간은 어떠했을까요? 바깥 세상은 온통 죽음의 물결로 뒤덮여 있고 창문은 하늘을 향해서만 나 있는 그 캄캄하고 흔들리는 공간 속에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어떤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냈을까요? 우리의 인생에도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것 같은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받았지만 현실은 변하지 않고 사방이 절망의 홍수로 둘러싸인 것 같은 고립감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신 것은 아닐까? 하는 깊은 의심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 길고 긴 기다림의 시간 끝에 마침내 당신의 백성을 기억하시고 새로운 시작을 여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일 절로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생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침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백오십 일 후에 줄어들고 둘째 달 스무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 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백오십 일간의 긴 침묵 끝에 마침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다시 시작됩니다. 일 절은 그 시작을 하나님이 노아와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라는 감격적인 한 문장으로 선포합니다. 여기서 기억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자카르입니다. 이 단어는 단순히 잊었던 것을 머릿속으로 떠올리는 행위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고 할 때 그것은 당신의 백성과 맺으신 언약을 잊지 않으시고 이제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구체적으로 행동하기 시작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노아를 잊으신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때가 되자 당신의 신실하심을 행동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게 하시자 세상을 뒤덮었던 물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심판의 원인이었던 깊음의 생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땅은 점차 본래의 모습을 되찾아갑니다.
이것은 홍수로 인해 일어났던 역창조의 과정이 다시 재창조의 과정으로 전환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기나긴 기다림 끝에 방주는 아라랏 산에 머무릅니다. 땅이 얼마나 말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노아는 두 종류의 새를 내보냅니다. 먼저 까마귀를 내보내지만 까마귀는 물이 마를 때까지 돌아오지 않고 계속 왕래만 합니다. 까마귀는 죽은 시체를 먹고 사는 새이기에 아직 물 위에 떠다니는 시체들만으로도 살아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뒤이어 보낸 비둘기는 달랐습니다. 비둘기는 깨끗한 새로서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하자 다시 방주로 돌아옵니다. 두 번째로 날려보냈을 때 비둘기는 물에 잠겼던 세상 속에서도 살아남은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돌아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도 생명이 완전히 소멸되지 않았으며 이제 곧 새로운 시작이 열릴 것이라는 희망의 증표였습니다. 땅이 완전히 마른 것을 확인한 후에도 노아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판단으로 방주의 문을 열지 않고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이 있을 때까지 잠잠히 기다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방주에서 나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다시 한번 여섯째 날의 축복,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인내하는 백성에게는 언제나 새로운 시작과 번성의 축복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첫째, 길고 긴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신다는 사실을 신뢰하십시오. 혹시 지금 응답 없는 기도와 변하지 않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신 것만 같은 깊은 고독 속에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을 자카르하고 계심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눈물과 기도를 단 하나도 잊지 않으십니다. 지금의 침묵은 외면이 아니라 가장 좋은 때에 당신의 삶에 개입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신실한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나의 시간표가 아닌 하나님의 시간표를 신뢰하며 잠잠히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을 배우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감람나무 잎사귀를 찾으십시오. 노아가 내보낸 비둘기처럼 우리도 기도를 통해, 말씀을 통해, 그리고 우리 주변의 작은 사건들을 통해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아무런 응답 없이 돌아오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믿음의 비둘기를 날려보낼 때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절망을 이기고 피어난 작은 희망의 증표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오늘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작은 위로와 소망의 증거는 무엇인지 찾아보고 그것을 붙들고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 내 판단이 아닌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리는 인내를 배우십시오.
땅이 다 마른 것을 눈으로 확인했음에도 자신의 생각대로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이 있을 때까지 기다렸던 노아의 인내를 배우기 원합니다. 우리는 종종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보이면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묻지 않고 성급하게 행동하다가 더 큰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 지금 당신의 삶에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까? 직장을 옮기거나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까? 서두르지 마십시오. 잠잠히 엎드려 방주문을 여시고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을 듣기까지 기다리는 지혜와 인내를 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언약을 잊지 않으시고 마침내 당신의 백성을 기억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끝이 보이지 않는 심판의 홍수 속에서도 노아를 기억하시고 새로운 시작의 아침을 열어주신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 저희는 때로 길고 긴 고난의 시간 속에서 주님께서 저희를 잊으신 것은 아닌지 의심하며 낙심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연약한 믿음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저희를 향한 주님의 기억하심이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저희의 삶에 반드시 개입하시는 행동의 약속임을 굳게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절망의 홍수가 뒤덮인 세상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날마다 믿음의 비둘기를 날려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기도와 묵상 속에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희망의 감람나무 잎사귀를 발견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의 조급함과 불안함을 내려놓고 노아와 같이 주님의 때를 잠잠히 기다리는 인내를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판단이 아닌 주님의 분명한 명령을 따라 새로운 시작을 열어가는 지혜로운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유일한 소망과 구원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혹시 지금 길고 어두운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면 오늘 노아를 기억하셨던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당신을 기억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침내 방주문을 여시고 새로운 땅을 밟게 하실 그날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